자, 사상은 맞춤 사상으로 하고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우리 힙스터라서 신 없다고 믿고 갑니다.
그 굴림 찍고 가죠?
저것도 줬대.
음,
저건 장, 장점이 있긴 해 근데.
약간 굴림 자연주의 하실래요? 자연월?
난 굴림이요.
어, 또, 또, 저거.
저, 저, 저.
야, 수- 수영이 그냥 저 뱀파이어 만든 다음에 그냥 팔다리 자르고
난 다른 애들 다
울림 꼴리는 거 수용띠 노예로 만들어버리죠.
저기 하자.
<laughs>
그냥 노예로 만들자 저거 그냥.
그거 좋네.
<laughs>
개웃긴 거 굴림특 주변 주변 다 접대야 우리.
어, 좋아. 명예로운 노예.
근데 오히려 다 적,
아니 애초에 이름에도 굴림 하라고 돼 있잖아요. 굴림월.
그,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 성탄절 하나 넣죠?
<laughs> 그래. <laughs> 야 하나 넣자 그래.
크리스마스? Not bad.
혹시 원하는 유물 있으십니까?
칼을 근접 무기 하나 넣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.
너 이름 못 바뀌냐?
제우스 망치 하죠.
유 마, 망치?
섞어야지.
그치?
<laughs> 아이씨. 아, 어, 칼 이름 같네.
강원 이경.
<laughs>
영혼의
강원도의 분노가 어때요? 강원도의 안갚음이나.
<laughs> 안 갚으면 뭐야?
<laughs>
<laughs>
어, 된 듯? 이렇게 합니다. 자, 이제 이게 우리 시작할 때 일단 얘기를 합시다.
아니 당연히 먼저 해.
저희가 어제 네 개로 확정을 했는데 어차피 여섯 개를 해도 굶어 죽을 것 같아.
오.
그냥 여섯 개를 해놓고, 그러니까 부정적 trait, 긍정적 trait 다 합쳐서 여섯 개로 제한 두고, 그리고 여기에 이제 희귀한 것들은 당연히 지금 체크 안 한 상태로 하겠습니다.
부정적 고르고 공격.
이거를 이제 고르면 되고, 그거랑 별개로 여기에 있는 이제 외형은 제한이 없는 걸로. 예, 그래서 지금 먼저 하실 분?
저거 먼저
잠시 저 켜서 확인 좀 해볼게요.
뭐라
그러면 나는 내가 먼저 할게. 그러면 난 나는 외형은 그냥 표준 체형으로 하고,
또 또 또 또 가축에 노예화하려고 또.
어, 포요, 꿀. <laughs>
아, 그런 거 하지 마라.
우리 우리 영아
<laughs>
뒤진다.
살해 안 됩니까?
그런 거 하지 마라.
우리 씨발 <laughs> 저거라고.
일 안 하고 개꿀 빨겠다는 심보가 보이죠?
이제 강한 조련. 그러면 이러면 내가 일단 두 개로 고른 거지, 긍정적인 거. 네 개 남았고, 눈증 하나 하고, 내가 격투를 안 할 거기 때문에 끔찍한 격투 찍고.
근데 부정적인 거 빼고 전부 다 긍정 넣으면 안 돼요?
아니 그래도 돼. 그래도 되는데 이제 그냥 너 음식을 우선적으로 주진 않을 수 있어. <laughs> 그거. 음.
근데 이백이십오가 뭘 뜻하냐면은 어디 뭐 채광하러 나갔다가 들어오고 나갔다가 들어오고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일을 하나도 못해.
아, 뭐 알고 있어요.
알고 있으면서 그런 소리 했다고?
<laughs>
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사격 조련 챙기고 저지불가 야주부름을 챙기겠습니다.
꾀 <laughs>
꽥꽥 뭔데 인종. 한 번만 섞게 해줘.
한 번만 한 번, 한 번, 그러니까 뭐든지 인종 이름을 딱 한 번만 섞기로 하자.
불량이. 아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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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좋다.
꽥꽥 보단 나. 꽥꽥 보단 나. 자, 다음에 하실 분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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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할게요, 제가.
네, 골라주세요.
불뱉기.
불백기. <laughs>
바로 제가 킬리온 이 새끼.
시작부터 저 똑같은 거 클릭하는 거 봐, 진짜. 진짜 시, 시작부터 진짜.
이거, 이거 사실상 방어광이랑 비슷한 거 아니? <laughs>
열기 초적응력.
열기 초저항력?
이거 화음저항 얘기하는 거야?
화염저, 화염, 밥은
위에.
열기 초정, 아, 아.
존나 처먹고 불은 불대로 뽑는 거 하고 싶다고 한 거구만.
어.
극도로 공격적.
뭐라고?
뭐, 뭐, 뭐?
뭐라고?
극도로 공격적.
극도로 공격적 해달래요.
또로 공격적. 어, 그리고 불행함.
불행함.
<laughs> 아 이거
<laughs>
아니 미친놈아 존나.
진짜다 그냥. 이 새끼 이거 그냥 지금 무드 관리 안 하고 불만 뱉겠다 이 소리 아니야 지금.
지금 다섯 개야. 하나 더 고를 수 있어 일단.
아, 강한 사격.
그리고 외형 혹시 고를 거 있어? 외형 안 골라? 일단 인종형 이름 거품미.
한번 돌리죠? 이거 돌려야겠다.
맞아 이름 씨발 진짜 씨.
<laughs> 확, 뭔가 확실하네.
너가 사이카이트였던가?
예.
사이카이트 넣고 그러면 강한 근접, 화염저항, 씨발 수용이한테 당할 순 없다. 빠른 응고, 건장함, 끔찍한 조련.
미쳐나니요.
<laughs>
<laughs>
보다고?
자, 그다음.
다음 저 하겠습니다. 정신적 과민.
예? 어, 어, 예, 예.
매우 매력적이지 않음. 장발, 수북한 수염, 무거운 턱, 표준 체형, 끔찍한 격투, 끔찍한 채굴, 끔찍한 조련,
야 근데 끔찍한으로 지금 네 개 아니냐? 다섯 개인가?
뛰어난 제작.
하나, 둘, 셋, 넷.
뛰어난 제자? <laughs>
이러면은 어, 이, 이렇게 여섯 개인데요? 괜찮아?
아, 신영이?
신영이. <laughs> 자, 그 다음.
고.
오케이.
어.
네, 다 하죠.
좋다.
냉기 초적응력, 열기 초적응력, 대 냉정, 냉정이랑 강한 근접 공격.
아한드림, 아한드림.
야, 양심이 있으면은 적어도 영어로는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래 늘어진 기에
<laughs>
끔찍한 조리, 끔찍한 원예.
근데 이러면 저희 조리할 사람 없는데요?
칸 조리.
<laughs> 이게 무슨?
그러네, 우리 없네? 다 먹었어.
어?
아.
아니 뭐 단발이니까 틀린 건 아닌데.
나 무슨 고양이도 아니고.
어 단발은 맞 단발이
<laughs>
모정 맞죠? 짧은 단발인데.
그다음 킬룡이다.
아, 뭐 벌써 나야? 그러면은 저 위에 맨 위로 올려봐. 흡혈성 누르고 장거리 도약. 조련 나 어, 끔찍한 조련 넣고 강인함 건장함 넣고.
다산 어때요? 다산.
어?
다산.
바다를 왜 넣어 씨.
다산을 왜 넣어?
중앙에 새끼 저거. 일단 외형은 그냥 마름으로 하고 홀쭉한 머리야 진짜.
외형 표준? 말은?
저거. 목, 목이 목이니까 모기처럼 하자.
<laughs>
아, 그 그거 넣자. 저 멈출 수 없음이라고 있을 거야. 그거 올려봐봐.
저지불가?
저지불가.
저지불가. 어, 저지불가 있을 거야.
무능한 나무까지.
야, 이거 그래.
<laughs> 아, 이 새끼들 이름 잘 짓는다.
어.
어, 이거 괜찮지 않아요?
나이 사십오 세. 나이, 나이.
올려.
근데 그것만 빼면
진짜랑 얼마 차이 안 나잖아.
고증 아님?
얼마 차이 안 나지만? 야, 씨발 열 살 넘게 차이 나는데 뭐?
오십칠 세 안 돼.
해놓고 빌더 오면 한 멀티 열게요.
아니 왜 저걸 해가지고 왜?
호준!
아니야, 한 번으로 그렇게 바꾸지 않을 거야.
그만해.
어?
빨로 간다, 빨로 간다, 빨로 간다.
<laughs> <laughs> 골, 골고루도 먹네.
종류별로 먹는 종류별로.
어.
나중에 골고루 드시네, 골고루.
아니 좀 얌전히 해. 가만히 서서 먹어.
이래도 안 끝나?
아니, 계속 먹어, 얘. 이거 다 우리 동났어, 이거 이제.
<laughs> 우리 광희차 다 어디 갔어? 우리 야유 다 어디 갔어? 야유 세 개 남았는데?
아, 인베, 인베, 인베에 넣기로 했어, 지금. 다 인베에 보면 다 들어가 있어.
이번엔 또 누구야?
형도 형도 광, 광충이겠는데?
<laughs>
광충 나겠는데 이제?
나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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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피곤, 배고픔, 실내 선호, 흠뻑 젖음, 불편.
<laughs>
<laughs>
우리 진짜 개십 하드코어다, 진짜.
야, 야랄났다.
형이 바라던 게 이런 거 아니야?
아, 쉰다, 쉰다. 쉬러 간다. 쉬러 간다. 쉬러 갔으면 됐어.
아니, 편자막대 왜 이렇게 좋아해?
아, 재미가 필요하다.
저게 정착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니까.
거짓말 치지 마. 허락 안 했는데도 먹고 있잖아. <laughs>
아, 먹고 자야지.
아니, 그래도 중독 안 걸려서 다행이다.
음.
<laughs> 이, 이 근본 없는.
실패한다.
아 존나 효율적이잖아. <laughs> 존나 효율적이잖아. 여기서 다 할 수 있잖아.
야, 그거 아니야? 우리 재배도 시작 안 했어.
아, 했어 했어. 여기 신문 씨, 아이 씨발 뭐야, 하다 말았어. 아니 하다가 마실라 같이 참 하던 사람. 아니 씨발 단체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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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자막대 돌 하는 거 저거 그거 같아. 모놀리스 같아.
뭐라라? 와우.
오, 오, 야, 기왕이면은 좀 대각선으로 쏘지.
그래.
옆으로 바로 오른쪽이 늪인데. 어?
저기 일부러 저기다 쏜 거야.
그 생각을 못했네.
쟤 태워.
아, 세워. 아, 종사호준.
정호준.
네가 이름 줄이면 어떻게 이름까지 누르지 말라면서.
내가 하는 건 괜찮지.
아니 근데 저건 줄여도 줄여도 본인 이름이잖아.
아, 근데 그 종이잖아.
정이야 미친 새끼야 뭐라는 거야.
<laughs> 언제부터 종호준?
땡약 쓰는데요?
응?
땡약을 쓰는데?
아, 일부러 내가 그렇게 해놨어. 약, 약품은 지금 쓰면 아까우니까.
아니 가만히 계세요. 왜 이렇게 굴러대?
아프니까.
아프니까 지금 굴러야지. 아, 씨발! 이러면서.
<laughs>
야!
아니 어딜, 아니, 살아있는 게 용하네.
어케 안 뒤졌노라는 말을 저렇게 하는 건가?
아니 건강 눌러봐.
얇아서 저 총알이 많이 빗나갔나봐.
<laughs>
아.
왜?
의사가 미쳤다. 매우 배고픔.
수영아, 너 좀 때려도 되냐?
네. 왜요?
나 보인 사람은 때린 다음에.
<laughs> 난 빨리 빨리 도망갔지.
뭐 이제 이제 총 들고 있어.
호준 도망가!
<laughs> 잠깐만. 아이 씨발 난 총으로 때리는데 너는 칼이잖아. 너는 칼.
<laughs>
이게 어디 다친 데 있나?
배웠어. 여섯 시간 후 사망인데요?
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
아, 예, 멘탈 깨질 애 누구지?
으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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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가 진가.
없지. 오케이.
아직은 괜찮아, 아직은.
나 흰옷 입은 줄 알았는데 다, 다 반창고네, 씨발.
<laughs>
<laughs>
아, 그러네. 위에, 위에 흰옷처럼 보이네. 뭐야.
어, 수영장 바로 바로 위에.
내가 할게 그냥.
와이드 콜 쓰지.
아,
와이드 콜?
아, 쓸 수 있는 데 쓰는 게 낫지. 저거 뭐 자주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빠르다.
아, 와이드 콜 발동이 더 빨라. 와이드 콜 발동 훨씬 빨라, 저거. 인정했지? 아이, 씨발! <laughs>
<laughs> 아, 개웃기네.
칩니다.
어.
아니, 바로 걸릴 줄은 몰랐는데.
<laughs>